오늘 성탄 귀한 예배 가운데 은혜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페이지에 있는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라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저는 오늘 임마누엘의 성탄 이런 제목으로 성탄 축하 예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은 성도 여러분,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고 경배하는 성탄절 당일입니다. 2000년 전 성탄의 그 사건에는 여러 사람이 참여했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동방으로부터 온 박사들, 이렇게 탁 말하면 뭐 동방 박사 하지만 그들의 그 긴 험하고 고된 여행, 이 모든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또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 나이가 많은 제사장 사가랴, 세례요한의 아버지죠. 그 다음에 아내 엘리사벳 부부, 예수님의 부모인 마리아와 요셉. 참고로 말씀드리면 마리아는 한 14살밖에 안 됐던 그런 자매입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막 그냥 글래머 엄마가 아니고 청소년인 거예요. 그 여자아이가 주의 말씀대로 이루어지리이다. 그래서 성령으로 잉태를 하는 거예요. 요셉, 메시아를 일평생 기다렸던 시므온, 안나. 이들은 각기 다른 인생입니다. 남성, 여성, 성이 다르고 나이가 다르고 신분, 민족도 달랐지만 하나님이 주신 자기의 역할을 알고 충실했기에 함께 성탄의 사건이라는 위대한 드라마를 완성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는 것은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함께 그 사건에 참여를 하는 겁니다. 아멘. 지금도 마찬가지. 하나님의 일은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겁니다. 영원하신 우리 하나님 여러분, 이렇게 개개인의 삶에 역사하십니다. 동방박사들에게, 목자들에게, 하나님 마리아에게, 요셉에게. 근데 하나님은 이렇게 개인의 삶에만 관여하시는 게 아니고 인류의 역사 전체를 움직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 수많은 예언의 말씀들이 하나하나 성취되어 가는 것을 성경이 증거합니다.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태어나시는 거, 이런 저런 모든 사건들 가운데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런 언급이 계속 나옵니다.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 이어지는 예수님의 모든 생애와 사역 속에서 하나님은 수많은 이전의 약속의 말씀을 신실하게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한 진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님은 온 세상의 역사를 친히 움직이십니다. 그때에 가이사, 황제 아우구스토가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하였으니 모든 사람이 호적하러 각각 고향으로 돌아가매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거기 있을 그때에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라. 여러분, 선지자의 예언대로 메시아 아기 왕이 다윗의 후손으로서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 탄생하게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탄생할 것이다. 그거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 당시에 온 세상을 통치하고 있던 로마 황제 아우구스토를 도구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의 특별한 호적령이 반포됩니다. 천하의 모든 사람은 자기 고향에 가서 호적 등록 다시 해라. 그래서 요셉도 아내 마리아 데리고 베들레헴에 갑니다. 그래서 베들레헴에서 아기 예수를 해산하게 된 것이 하나님의 섭리하신 거예요. 그걸 이루기 위해서 세상을 움직이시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렇게 세상을 바라보셔야 돼요. 지금 되어지는 모든 일들, 전쟁도 있고 난리가 나는데 하나님이 가만히 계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분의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일들, 구약의 예언, 또 그 당시의 사건들, 이 목적은 하나님의 독생자께서 이 땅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에, 원하시는 장소에, 원하시는 모습으로 성육신 하는 데 있었던 것입니다. 매년마다 우리가 이렇게 축하하는 성탄절의 주인공은 여러분, 우리 자신이 아닙니다. 따라합니다. 성탄절은 우리가 주인공이 아니다. 서로 선물 주고 기뻐하고 아 좋지, 이게 성탄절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탄절의 주인공은 산타클로스 할아버지도 아닙니다. 예수 믿는 자들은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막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애들한테 산타 할아버지가 너 혼낸다, 선물 안 준다. 예수 믿는 자는 산타클로스를 내세우면 안 돼요. 성탄절의 주인공이요, 모든 것의 주인이 되시는 분은 아기의 모습으로 2000년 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신 것을 믿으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신 거예요. 처녀 마리아로부터 이 땅에 아기로 오십니다. 예수님, 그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 고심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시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임마누엘. 임마누엘. 임마누엘은 우리말이 아닙니다. 당연하죠. 영어도 아닙니다. 임마누엘은 히브리어예요. 구약 성경의 언어 히브리어. 임마누엘 뜻이 뭐냐? 임마누, 우리와 함께, 엘, 하나님이 계시다 이거예요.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하심 아래 이 땅에 처녀 마리아의 몸을 통해 탄생하신 아기는 여러분, 영원하신 창조의 말씀이 육신이 되시는 하나님의 독생자, 하나님 아버지의 외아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에게는 아들이 한 명밖에 없어요. 원래 예수님.
온 우주 만물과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의 모든 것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십니다. 천사들을 누가 지었느냐? 하나님이 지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이신 분이 누구냐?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히 사랑의 교제를 나누시던 독생자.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하고 아들이 아버지를 사랑하고 영원토록 뜻이 하나고 모든 것이 공유되어 있는 영광스러운 아들. 그 독생자께서 친히 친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 위에, 여러분이 지금 앉아있는 그 자리, 여러분 시간, 공간, 물질로 제한이 되어 있는 이 세상 속에 오셨다. 이거를 깊이 묵상해 보세요. 그것은 더할 나위 없이 놀랍고 위대한 사건인 거예요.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은 탕자처럼 자기 마음대로 아버지를 떠나 이 땅에 온 게 아닙니다. 탕자는 아유 아버지가 있으니까 답답해 도망간 거지만 하나님의 아들은 천국에서 도망온 게 아닙니다. 놀려고 이 땅에 온 거 아닙니다. 즐기려고 방문한 게 아닙니다. 사리사욕, 정욕을 위해 오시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한 뜻에 순종해서 자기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려고 온 세상의 죄와 저주와 질병과 죽음과 멸망을 대속하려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아멘. 자기의 모든 영원한 존귀와 영광을 비우고 자기를 비우는 거예요. 자기를 무한히 낮추심으로 영원하신 그분이 처녀 마리아 자궁 안에 들어가십니다. 아기로 탄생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좁은 데 들어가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영원한 말씀이 그 처녀의 자궁 속에 거하는 게 얼마나 답답할까요? 예수님은 그 길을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베들레헴에 냄새나고 지저분한 마구간. 여러분 가운데 마구간에서 태어난 사람이 있습니까? 다 우리는 집에서 태어나고 대부분 뭐 전쟁 때야 다리 밑에서 태어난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 우리는 누군가가 그렇게 태어난다면 아유 불쌍해라 그럴 거예요. 여러분, 마구간은 낭만적인 곳이 아닙니다. 크리스마스 분위기 그런 거 아닙니다. 죽을 수도 있고 위생적으로 안 좋고 열악한 환경. 그 마구간에 태어나서 말 구유 위에 고이 뉘십니다. 그분이 바로 온 세상 만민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유일무이한 복음의 영원한 주인공이신 우리 예수님이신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는 아기로 이 땅에 오시는 그 메시아 왕 예수에 대해서 그의 이름은 여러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라고 예언합니다. 따라합니다. 임마누엘. 임마누엘. 뜻이 뭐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거예요. 그 아기는 누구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거예요. 물론 영원하신 하나님께서는 구약시대에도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습니다. 구름기둥, 불기둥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옛 언약 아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모세와 다윗 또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셨던 그 임마누엘의 은혜보다 차원이 완전히 다른 새로운 임마누엘, 충만한 임마누엘의 은혜를 선물하시는 분은 바로 이 땅에 아기로 탄생하시는 우리 예수님이신 거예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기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로 충만한 영원한 임마누엘의 역사를 선물하기 위해 이 땅 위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오시는 거예요. 임마누엘. 우리가 하나님께 갈 수 없으니 그분이 우리에게 오시는 거예요. 하늘의 영광과 존귀를 버리고 그 좋은 곳을 떠나고 불의와 죄, 어둠과 악과 고통이 가득한 이 끔찍한 세상에 오셔서 거룩한 새로운 삶을 새 생명 능력으로 사시는 거예요. 인간이 되신 그분은 아담의 후손이 아닙니다. 그분은 하나님 뜻대로 온전한 삶을 삽니다. 왜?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십니다. 왜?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기 위해서. 그분을 죽이는 못된 우리와 함께 하기 위해서. 그분은 부활하십니다. 승천하십니다. 그리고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십니다. 왜? 임마누엘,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기 위해서. 아멘. 임마누엘, 이게 계속 울려 퍼지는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접하고 그분을 주님으로 왕으로 모시며 살고자 하면 임마누엘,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의 충만함이 함께하고 도우시고 이끄는 역사가 약속이 되는 거예요. 예수를 믿으라. 아멘. 예수를 모셔라. 예수와 동행해라. 그러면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한다고 약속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방법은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반드시 자기의 약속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임마누엘이십니다. 예수님은 어린 아기들을 사랑하시고 아기들과 함께 하십니다. 아멘. 여러분의 자녀들에 대해서 염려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함께하고 계세요.
격동기를 통과하는 청소년들, 애가 이상해져 갑자기. 대화가 안 돼. 외계인 같아. 그 청소년들과 우리 예수님 함께 하십니다. 우리는 이해를 잘 못해도 주님은 이해하시고 사랑으로 함께하고 계세요. 예, 예수님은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가장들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이 가장들 힘들죠? 임마누엘, 예수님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내와 어머니들의 수고와 노고를 귀히 여기십니다. 예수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외롭고 힘든 노인들, 아무도 나를 찾아오지 않아, 아무도 나를 사랑하지 않아, 그렇게 느낄지 모르지만 주님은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뿐만이 아닙니다. 아, 모든 연령대와 함께하는구나, 그만이 아닙니다. 임마누엘 예수님은 큰 고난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 많은 이들과 함께 하시며 은혜로 역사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시선 밖에 있는 소외된 자들, 우리는 평소에 다 잊고 살아갑니다. 가난한 자들, 우리는 잘 모릅니다. 어떤 가난의 고통이 있는지. 가끔 TV에 보면 아프리카 아이들 나오잖아요. 10,000원만 보내주세요. 그러면 생명을 구할 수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배가 불러서 음식을 더 이상 먹을 수 없어서 버리고 그러지만 이 세상에는 지금 배가 고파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인권이 짓밟힌 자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조금만 내 권리가 훼손되면 따지고 싸우지만 인권 자체가 없어서 짓밟히고 고통당하는 자들, 착취당하는 아이들, 아이들이 학교에 못 가고 끌려가서 일해야 되고 그거 일하고 돈 조금 받고 몸 상하고 병들어 죽고 폭력의 피해자들이 있습니다. 가정 안에도 폭력이 있고 사회 속에 폭력이 있고 무시당하는 외지인들이 있습니다. 나그네들, 대한민국 땅에 외국인 노동자들 많이 개선이 됐다 해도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 시간에 고통당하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감옥에 들어가 있는 자들, 병실에 누워있는 자들, 전쟁의 희생자들, 전쟁, 불치병에 걸린 자, 사고로 고통당하는 자들, 큰 재난으로 삶의 터전이 무너진 자들, 산불이 났습니다. 그러면 삶의 터전이 무너져요. 인생은 그 다음부터 계속 힘든 거예요. 여러분, 관계가 깨져서 절망하는 자들, 제대로 관계할 수가 없어 외로워요. 아, 죽어버릴까? 그런 사람들, 죽음의 문턱에 헐떡거리고 있는 자들, 우리가 일일이 다 헤아릴 수 없는 이 모든 사람들을 예수님은 사랑하시며 함께하는 하나님.
임마누엘 되시려고 이 땅에 오셨기에. 아멘. 우리뿐 아니라 이 땅의 모든 교회가 오늘 성탄의 사건을 기념하며 감사와 찬송으로 이 예배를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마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한번 외쳐봅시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입니다. 하늘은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왜? 아기 예수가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여러분, 세상적인 화려함과 풍성함, 분주함, 육체적인 즐거움, 감미로운 분위기, 그거는 성탄의 본질이 아닙니다. 크리스마스 트리도 본질은 아니에요. 우리는 크리스마스 때면 이런 게 있어야 좀 마음이 따뜻하고 기분 좋다 하지만 그거는 원래 성탄 사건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왜냐? 아기 예수님은 베들레헴 어느 마구간 구유 위에 누여있는 아기의 모습으로 우리를 만나시기 때문인 거예요. 성탄의 주인공은 예수님이세요. 그분은 베들레헴 마구간에 있는 아기라는 거예요. 그분에게 미천한 유대 목자들이 찾아왔습니다. 천사가 보내서 가서 보고 말씀을 전하고 찬양하며 돌아갑니다. 낯선 동방 박사들이 경배를 드립니다. 귀한 예물을 준비하여 바칩니다. 온 세상은 그때 이 위대한 새 역사를 전혀 모른 채 깊이 잠들어 있었지만 얼마나 모순입니까? 하나님 창조주의 가장 위대한 역사가 일어났는데 어둠에 있는 자들은 빛을 몰라요. 하늘에는 근데 천군 천사들의 찬양이 울려 퍼지고 여러분, 특별한 별이 찬란히 빛났습니다. 그러므로 임마누엘의 성탄을 축하하는 주의 백성들이여, 저와 여러분 진심으로 기뻐하며 경배하기 바랍니다. 아멘. 기쁨, 진짜 기쁨. 우리가 마음이 안 기뻐요. 왠 줄 아세요? 진리를 모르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신앙입니다. 지금 건강검진을 하는 거예요. 내 신앙이 이렇게 냉랭한 신앙이구나. 하나님이 기쁨을 주셨는데 나는 기쁨을 모르는구나. 여러분, 기뻐해야 돼요. 자, 우리 기뻐합시다. 하하, 이게 아니고요. 그런 척하라는 게 아니라 속에서 나와야 돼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이 땅에 오셨구나. 임마누엘이구나. 지금 함께 하시는구나. 그래서 할렐루야, 이게 나오는 거예요. 아멘. 예, 성탄의 중심에는 찬양과 경배가 넘쳐야 하는 거예요. 아멘. 성가대가 아름다운 옷을 입고 찬양한 거 좋습니다. 근데 속에서 빛이 나오는 거예요. 속에서 찬양이 나오는 거예요. 예, 이 예배가 끝나면서 우리의 찬양과 경배가 끝나면 안 됩니다. 성탄 예배 딱 끝나는 순간 다 지워버리는 게 아니라 삶 속에서도 참된 예배가 이어지고 더 깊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임마누엘. 아울러 온 세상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임마누엘 주님의 복음을 우리가 말과 태도와 행동으로 힘써 전하는 교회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따라합니다. 임마누엘, 임마누엘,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따라합니다. 임마누엘의 축복이 우리를 통해서 온 세상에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번 성탄절 오늘의 예배를 계기로 우리 모두의 신앙이 새로운 차원과 지평으로 도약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 오늘 예배 좋았어, 끝, 이게 아니라 이 예배로 인해 나는 이제 새로운 길을 갑니다. 동방박사가 별을 보고 아기를 경배한 후에 새로운 길로 갔듯이, 목자들이 아기 예수를 만나고 찬양하며 돌아갔듯이 우리가 새로운 신앙으로 도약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영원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원하고 바라시는 모든 귀한 일들, 여러분은 왜 이 땅에 사는 줄 아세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에게는 사명이 있습니다. 따라합니다. 코에 숨이 붙어 있는 것은 아직 이 땅에서 할 일이 남아있는 것이다. 그게 진리인 거예요. 아멘. 내가 오늘 왜 살아있지? 하나님이 나를 살게 하시고, 살게 하시는 이유는 하나님이 나를 통해, 우리를 통해 하시고 싶은 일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그분이 원하고 바라시는 귀한 일들, 내가 원하는 일 말고, 내 계획 말고, 내 소원 말고, 나의 성공 말고, 나의 영광 말고, 여러분, 그분의 나라를 세우는 귀한 일들이 우리 개개인의 삶과 공동체 가운데, 또 이 나라와 민족, 열방 가운데 임마누엘 주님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축원하며 메리 크리스마스 축성탄 여러분 모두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임마누엘의 진리 안에 강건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서 주님을 영화롭게 하기 원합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를 성령이 더 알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기쁘고 감사하고 충만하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여 우리를 통해 흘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다 이루셨기 때문에 받아 누리면 되는 건데 우리가 믿음이 없음을 회개합니다. 내가 믿사오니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믿습니다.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